안녕하세요. 보라만두 메쓰입니다. 솔플로 구십구 도적 만들기 이 탄입니다. 전설 무기가 생겼으니 다시 렙업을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일본을 간다고 했으니 승선권을 사서 배를 타러 가봅시다. 이 레벨 되면 해안가 사냥이 정말 좋기는 한데요. 녹화할 때는 주말 오후여서 몹을 보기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간인자 방과 숲지대를 가보도록 할 겁니다. 먼저 이간인자 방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맞으면 아프니까 kiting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간인자 몹들은 자체적으로 경험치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십 퍼센트씩 오르고 있는데도 풀 경험치가 아닙니다. 아니 근데 kiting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요? 바람인생 처음으로 격수를 해봐서 kiting이 힘드네요. 아, 오른쪽은 또 막혔네. 아파라. 몹의 이속이 빨라서 그런가 두 칸씩 kiting을 해야겠네요. 좀 더 익숙해져야겠어요. 아직은 미숙하네요. 아이고, 전붕이화 되어간다. 아, 이제 뭔가 알 것 같네요. 이간인자 병은 이간인자의 검을 조합할 때 실패 시 남는 검 조각을 드랍하는 몬스터라서 인기가 가장 없습니다. 그래서 주말 오후에도 금방 몹을 찾을 수 있어요. 한 바퀴 도니 벌써 렙업했네요. 그래도 직접 이간인자의 검을 하나 만드는 게 목표라서 검 조각을 줄 때까지 잡아봅시다. 오, 드디어 검 조각 득템. 이제 다른 재료를 얻으러 가볼까요? 이간인자 영의 집에서 흑룡철심을 먹어봅시다. 저 이제 kiting 좀 잘하는 것 같지 않나요? 역시 내가 전붕스러울 리 없지. 금방 잘해지는구만. 다 잡고 체이도에서 빨리빨리 렙업해봅시다. 체이를 하니 이간인자 영이 한가득이네요. 갇힐 위기입니다. 이럴 땐 비영 비영으로 사샤샥.
살려주세요. 고맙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직은 전붕스러운 면이 살짝 있는 것도 같습니다. 금방 잘해질 거니까 두고 보세요. 아까의 복수를 마저 해주고. 아니, 아무 일도 없었는데 복수가 아니죠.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이간인자 영들을 가볍게 무찔러주겠습니다. 이제 다시 흑룡철심을 얻을 때까지 계속 잡아볼까요? 이간인자 몹들은 집마다 열 마리가 젠되는데 영의 집이 가장 작아서 발견하고 잡기에는 가장 편한 곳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흑룡철심이 잘 안 보여서 드랍됐는지 잘 봐줘야 합니다. 보세요. 집중하지 않으면 잘 모르겠죠? 어쨌든 흑룡철심도 득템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간인자 마의 집으로 가봅시다. 마들은 진짜 말처럼 생겼습니다. 뭐 그 외 다른 특징은 없는 것 같고 처음 보면 재밌습니다. 흐흐. 말은 이간인자의 독을 주는데요. 이간인자의 독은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독도 챙겨주시고 이번엔 화해 방으로 가볼게요. 계속 해왔던 것처럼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보패 얻어준 모습이고요. 마지막 수리검까지 얻어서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생각지 못한 변수가 있었네요. 돈이 부족합니다. 다음날 숲지대 가서 멧돼지 잡고 얻은 돈으로 조합하기로 하였습니다. 부여승차권을 사면 최소 두 번 이상 얻어야 하네요. 그냥 고구려거로 사서 가도록 합시다. 내리면 바로 숲지대기도 하니까요. 배를 타려고 했는데 배가 안 보이네요. 선착장에 정박해 있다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설마 저 작은 건가? 코딱지만한데? 어, 뭐야. 이제야 들어오네요. 아니, 이제 들어오는데 뭐가 정박해 있었다는 거야? 사기꾼이네 이거. 다 들어왔으니 이제 타서 가봅시다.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 숲지대에서 사냥하면 웬만해선 몹이 있기는 하고 경험치도 짭짤합니다. 오래 하다 보면 전설무기 내구도가 빨리 닳긴 하는데 어쩔 수 없죠. 오, 여기 멧돼지도 있네요. 잡아봅시다. 아쉽게 돈은 안 나왔네요. 계속 몹들을 잡아봅시다. 한 마리에 대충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씩 주고 있어요. 칠팔십 마리당 일억쯤 하겠네요. 구십구까지 거의 다 와갑니다. 그러다가 땅에 떨어진 동전을 주었는데 백전이 아니라 만전이네요. 누가 모르고 안 먹었나 봅니다. 그럼 남의 돈으로 어제 못한 조합 한번 해볼까요? 한 번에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두근두근. 짠! 오예! 이제 이간인자의 검이 있으니까 전설무기가 터져도 사냥이 가능하긴 하겠어요. 그래도 전설무기가 최고긴 합니다. 어쨌든 계속 잡아주도록 할까요? 오늘 마무리를 지어볼 거니까요. 그렇게 잡고 있는데 몹들이 우글거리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아니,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인 것 같아요. 다른 경쟁이 있나 했더니 이래서야 숲지대삼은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레벨업을 해주다가 내구도를 봤는데 벌써 천칠백 대밖에 안 남았네요. 음, 구십구 찍기 전에 전설무기가 터져버리겠어요. 어쩔 수 없이 이간인자의 집으로 노선을 틀어줍시다. kiting을 하니 맞는 만큼 내구도를 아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간인자도 잡아주고 있는데 이럴 수가. 전설무기가 터져버렸어요. 일단 이간인자의 검으로 잡아줍시다. 어우, 엄청 아프네요. 육십오 퍼센트 남았는데 어떡하죠? 일단 있던 이간인자들만 다 잡아주고요.
일 퀘를 하면 거의 되지 않을까요? 얼마나 오를까요? 삼십칠 퍼센트가 올라서 칠십사 퍼센트가 됐네요. 음, 이십육 퍼센트는 어디서 채워야 하지? 어쩔 수 없이 해안가로 가야겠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정도는 금방 올리겠죠. 적당히 잘 줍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십 분 정도 하니 구십구를 찍을 수 있었는데요. 채널 이동을 하다가 녹화가 끊겨버려서 구십구 되는 장면을 녹화하지 못했습니다. 유유유유유. 어쨌든 솔플로 도적 구십구 키우기를 이로써 성공적으로 완료하였습니다. 일 렙부터 구십구 렙까지 총 아홉 시간 정도 소요됐네요. 자, 구십구가 됐으니 경팔도 해봐야겠죠? 오천팔백십사에서 만 오천팔백십사로 딱 일만이 올랐습니다. 이 도적 캐릭터로는 뭘 할지는 더 생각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 머리는 닉네임 값을 못하죠? 지존이 된 기념으로 머리색도 바꿔줍시다. 옷도 바꿔 입어주면 이제 좀 완성이 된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